할렐루야!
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오늘 이사야서 강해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이사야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 보겠어요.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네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함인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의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니라.
아멘. 자, 이번에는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가 등장을 합니다. 이 환상의 골짜기는 예루살렘을 뜻해요. 왜 이런 별명이 붙었냐면 예루살렘에는 힌놈 골짜기, 기드론 골짜기 등등 골짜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옛 선지자들은 그런 골짜기에 가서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환상을 많이 받았던 거죠.
음,
그래서 예루살렘을 그냥 별칭으로 활, 환상의 골짜기라고 지칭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제 예루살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관한 경고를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선지자가. 근데 여기서 내가 지붕 위에 올라가면, 지붕 위에 올라가면 어찌함인고, 이, 그, 예, 예수, 예루살렘 이스라엘 집의 지붕은 납작했어요. 평평했어요. 우리 옛날에 일반 주택 보면은 지붕이 평평하잖아요. 그 옥상이 있어서 그 올라가서 거기에다가 뭐 그 삼겹살 파티도 하고 거기서 뭐 고추도 말리고 그렇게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뭐 그 지붕을 그렇게 많이 활용하진 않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지붕을 활용해서 거기서 모임도 갖고 잔치도 베풀고 했던 거예요.
음,
그러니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자, 이것은 그 옥상, 음, 지붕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잔치를 베풀고 요란하게 떠들썩하게 막 기뻐하고 환호성을 치는데, 이것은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이 기뻐하는 것이냐면, 이 여러분들도 아, 아시다시피 앗수르가 산헤립 왕 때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공격, 남유다를 공격해서 많은 성읍들을 무너뜨리고 마지막 남유다를 포위했잖, 아, 예루살렘을 포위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사자가 밤중에 나가서 십팔만 오천을 하룻밤 사이에 죽인 사, 그 사건을 아시죠? 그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 백성들이 이제 그렇게 자신들을 공격하던 앗수르 군대가 무너지고 나니까 기뻐가지고 이렇게 잔치를 어, 여는 것이죠.
음, 음,
그 히스기야 왕 시대 앗수르 산헤립 왕은 두 번의 예루살렘 침공을 해요. 남유다 침공을. 첫 번째 때는 이 앗수르가 원체 강했기 때문에 많은 조공을 남유다로부터 받고 히스기야 왕이 항복함으로써 이제 철수시킨 것이죠. 앗수르의 승리였죠. 두 번째 어, 공격은 아까 말했던 그 어, 십팔만 오천이 죽은 그 공격인 것이죠.
음,
그래서 아마 두 번째 공격이 있었고, 그래서 사람들이 앗수르 군대가 어, 완전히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패망을 하니까 그 시체들을 보고 기뻐하면서 어, 잔치를 즐기던 것이죠.
음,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너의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죽은 이야기가 나오는 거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하고 싶은 말은 너희가 지금 잔치를 베풀면서 기뻐할 것이 아니라 장차 다가올 환난을 대비해야 된다. 근데 어떤 그 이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이 뭐에 죽었는가 그러면 삼 절을 보겠어요.
너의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아멘. 그러니 그 죽임당한 자가 이제 장차 있을 환난의 때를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장, 이 어떻게 죽었느냐? 전쟁을 하다가 정말 의롭게 전사한 것이 아니라, 예, 정말 무서워가지고 우왕좌왕, 그러니까 이건 책임 회피잖아요.
도망가다. 음.
자, 사실 군인이 전쟁을 해야 돼, 싸워야 되는데 싸우는 게 두려워가지고 도망가다가 우왕좌왕하다가 잡혀 죽거나 그렇게 죽은 것이죠. 그리고 관원들도 마찬가지고 이것은 그들의 무책임한 그 나라를 지키지, 지키지 않은 무책임함을 이사야 선지자가 비꼬고 있기도 하고, 그렇게 부끄럽게 너희들은 죽게 된다. 그러니 지금 너희들이 뭐 이렇게 결박당하고 도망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거니까 잔치를 베풀고 있을, 여유롭게 한가롭게 그렇게 잔치를 베풀고 있을 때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사 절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패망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 나 위로를 하지 마라. 나 위로받을 만한 위로로서 해결될 슬픔이 아니다. 내 딸 백성이 패망하였으므로 난 위로받기 싫을, 위로받기를 거절할 정도로 너무 심한, 심한 깊은 슬픔에 빠져버렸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는 건 이들이 정말 회개하고 자신을 근신하면서 전쟁을 대비해야 될 판에 잔치라, 잔치나 베풀고 앉아있으니 이 백성이 얼마나 영적으로 무지한 것입니까? 자기의 어떤 앞날을 어, 분간도 못하는 정말 일시적인 안도감에 빠져버린 이 영적으로 무지한 백성을 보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한두 번 말했어요 말이죠.
음,
그런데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는 백성들을 보면서 너무 슬픈 거죠. 그런데 이 이사야 선지자의 슬픔은 곧 하나님의 슬픔인 것이죠.
음, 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이 회개하기를 바라고 그렇게나 선지자를 보내서 얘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백성은 듣지 않는 거예요. 그 답답한 그 백성을 볼 때 얼마나 하나님이 억장이 무너지고 슬프시고 위로받을 수가 없는 슬픔인 것이죠.
음.
자, 오 절 보겠어요.
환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밟힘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로다.
아멘.
아멘.
자, 환상의 골짜기 예루살렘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 밟힘, 혼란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죠. 소란, 밟힘, 혼란은 이제 히브리어로는 그 운율에 맞는 비슷비슷 똑같 비슷한 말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어, 전쟁의 아주 무시무시한 전쟁의 상황이 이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벌어질 것이다.
음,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지 않으니까 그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 얼마나 이사야 선지자는 이 말을 전할 때 마음이 아프고 무거웠겠습니까? 끊임없이 좋은 소식이 아니라 심판의 소식, 경고의 소식만을 전해야 되는 이사야 선지자의 마음은 또 그런 소식을 이렇게 전해줘야 되는, 아, 말, 선포해야 되는 하나님의 마음은 또 어떻겠습니까?
음,
그래서 성벽이 무너져 버리고 산악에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라는 것은 이 사람들이 너무 고통스럽고 비탄에 찬 비명소리가 산하, 산 사이로 메아리 치는 것이죠.
음.
그만큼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나 엄중해서 이들이 고통에 찬 신음소리를 어, 내지를 것이라는 것이죠. 자, 육, 칠 절 보겠습니다.
엘람 사람은 화살통을 메었고 병거탄 자와 마병이 함께하였고 기르는 사람은 방패를 드러냈으니 병거는 내 아름다운 골짜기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아멘. 자, 이렇게 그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는 그 대상이 앗수르라는 학자들도 있고요. 바벨론이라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 엘람이라는 지명 우리 지난번에 한번 봤었던 것 같아요. 바사 왕국을 하면서. 근데 이제 이 엘람이라는 것이 메대 근처에 있는데 이게 앗수르에도 예속이 됐었나 보죠. 그리고 바벨론에도 우리가 예속됐다는 걸 그때 어, 배웠었잖아요.
음,
아, 바사에도. 근데 이제 대제국을 어, 형성한 나라들은 다 엘람을 먹었겠죠. 그 나라는 약소국이었겠죠. 그죠? 그럼 뭐 정확한 사실은 알 수 없으나 우리가 엘람 사람은 활을 잘 다루기로 유명했던 것이죠. 그들이 활을 잘 다루면서 이제 어, 군대를 어, 소, 이렇게 준비해서 이제 공격할 태세를 갖추는 것이죠. 그리고 기르라는 지방도, 지명도 나오잖아요. 근데 기르가 메대 근처에 있는 앗수르의 한 지방이라고 하는 학자들도 있고, 이 기르는 그 어딘지 모르겠다. 다른 기르가 있는데 그것과는 다르다. 그래서 이 기르는 어딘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학자들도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어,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함락시키는 세력이 앗수르일지 바벨론일지는 뭐 우리가 그 중요하지가 않죠. 마지막에 나중에는 바벨론에 의해서 어, 최종적으로 함락을 당하지만 어쨌든 대군대와 병거가 예루살렘 주변 골짜기에 빼곡히 들어차서 이제 공격할 태세를 갖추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자, 팔 절.
그가 유다에 덮였던 것을 벗김에 그날에야 내가 수풀 곳간의 병기를 바라보았고.
아멘. 그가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벗기시면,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유다를 덮고 있는 무지의 그 덮개를 그 벗기신 거죠.
음,
그제서야 유다 사람들이 이제 자신들이 차, 처한 상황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를 그 알아챈 거죠. 정말 위기 앞에 자기들이 무방비 상태로 지금 놓여 있구나 하는 사실을 알아차리니까 이제 인간적인 할 수 있는 건 전쟁 태세를 갖추는 일이겠죠. 그 그들이 무엇을 하느냐? 내가 수풀 곳간의 병기를 바라보았고 라고 했잖아요. 수풀 곳간이라는 것은 솔로몬 궁의 레바논 나무로 지은 궁이에요. 솔로몬 왕궁에.
음,
그러니까 이것은 어, 대대로 왕들이 그 병기 있잖아요. 무기, 무기를 보관하는 창고였어요. 그러니 이들이 어, 수풀 곳간의 병기를 바라보았다는 것은 이제 전쟁에 대비하기 위해서 병기 창고에 있는 그 무기들을 점검했다는 것이죠.
음.
또 이제 어떤 일을 했는지가 나옵니다. 구 절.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목에 물도 모으며.
아멘. 이제 또 일을 하는 거예요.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자, 이건 무슨 뜻이냐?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거예요.
음,
예루살렘 성에 무너진 것을 보면서 그 무너진 것을 보수하는 거죠. 전쟁에 대비해서. 또 아랫물에 물, 아랫못에 물도 모으며 했잖아요. 아랫못이라는 것은 히스기야 왕이 이제 앗수르의 공격에 대비해서 만든 저수지예요. 그러니 그때 물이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적군에 의해서 성이 포위되면 물을 구할 수가 없잖아요. 예루살렘 성에서는 물이 안 나요. 다른 그 물 근원에서 샘에서 끌어와서 썼거든요. 그래서 그, 어, 이제 이 아랫못에 물도 모은다는 뜻은 이제 혹시라도 전쟁 때문에 포위당했을 때 원활한 급수가 돼야 되잖아요. 물이 없으면 사람들이 다 죽어버리죠.
맞아.
목말라서. 그러니까 물을 확보해 놓는 것이죠. 또 십 절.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도 하며.
아멘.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는 이유는 이제 집집마다 살고 있는 전쟁에 나갈 만한 어, 장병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세는 것이고요.
맞아.
또 가옥이 특수하게는 전쟁을 위한 어떤 용도로 쓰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공출하기 위해서 계수를 하기도 하는 거죠. 어쨌든 전쟁을 대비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도 하며 이렇게 전쟁을 다 준비하는 것이에요. 자, 십일 절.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일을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일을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또 무엇을 했냐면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 두 성벽이라는 것은 성벽에 외벽이 있고 내벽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외벽과 내벽 사이 있죠. 그 사이에 저수지에, 어, 저수지를 만들어서 물을 모아놓는 것이죠.
음,
이것도 여, 어, 마찬가지로 풍족하게 전쟁을 대비해서 물을 확보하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 이렇게 어, 염유다 백성들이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인간적인 온갖 노력은 다 하지만 정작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는 것이죠.
음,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일을 앙망하지 아니하고 또 옛적부터 이 일을 경영하신 일을 공경하지 않는 것이에요. 앙망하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기대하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바라봐야 될 판에 너희들은 정작 진짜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다. 어째서 이렇게 인간적인 노력은 온갖 것을 다 하면서 정작 너희들을 도울 수 있고 이 일을 미리부터 계획해서 펼치고 계시는 하나님은 보지 않는 것인가.
음, 아멘. 주여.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근본적인 문제를 지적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음, 아멘.
자, 십이, 십삼 절.
그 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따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로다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어, 원하셨던 것은 이거죠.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이것은 회개하는 정말 몸짓이고 행위잖아요.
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 백성들이 진심으로 하나님의 심판 경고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셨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아니 말이 됩니까? 우리가 심판받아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야, 도대체가 회개하지 않는 백성인 것이죠. 이렇게 무시무시한 심판의 경고를 들었으면 회개할 일인데, 아이고 내일 죽는데 우리 먹고 마시고 그냥 죽어버리자. 야, 참 회개와는 정말 마음이 멀어진 거리가 먼 이 완악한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십사 절 참 무시무시한 말입니다.
주여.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참 너무 무시무시한 말씀이죠.
아멘.
우리가 이사야서에서 이런 말씀을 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음.
회개 없이는 용서도 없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길 바라셨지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정말 내일 죽으니까 우리가 먹고 마셔버리자 이렇게 하니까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laughs> 아멘.
하, 우리가 진짜 이 말씀을 좀 엄중하게 마음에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러나 정말 공의의 하나님, 회개하지 않는 곳에 용서도 없고 죄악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그 공의의 하나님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음. 맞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정말 그게 경외하는 마음이잖아요.
아멘. 음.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정말 무서움을 느끼고 우리가 정말 내가 죄를 발견했을 때 진실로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진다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주여.
정말 우리 나라에도 우리 마음에도 우리 각 가정에도 정말 회개의 영이 가득 내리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뭔가 우리를 징계하시고 심판하실 때 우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그리고 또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우리 개인이 또 우리 가정이 우리 나라가 진실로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며 내 가슴을 찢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살 길이죠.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회복시켜 주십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용서도 없다는 것이죠.
아멘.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어, 말씀하실 때 우리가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완악하게 고집 피우지 않고 정말 회개하면서 내 잘못을 주님 앞에 어, 용서함을 구할 수 있도록 그런 어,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렇게 좀 무거운 이야기를 배웠는데요. 이것이 비단 어찌 남유다 사람들만의 이야기겠습니까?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유효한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심판은 정말 그 우리를 파멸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돌아와서 고침받게 하시기 위함임을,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정말 너무나 깊은 사랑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다음 시간에는 이스라엘, 아, 남유다의 정말 부패한 관리에 대한 심판 이야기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멘.
오늘도 우리 이사야 어, 말씀 공부 이렇게 참 잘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날마다 어, 묵상할 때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은 형통의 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다음 이사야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